이십사 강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요지를 파악해 보자 라고 합니다. 친환경 건축에서 에너지를 보존하는 방식이라는 소재의 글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이 글을 뭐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미리 좀 읽어봤었는데요. 당연히 읽어봤겠죠. 근데 이제 이 글에서 지금 파란색으로 칠한 단어들 보입니까, 여러분들? 총 다섯 번이 등장을 하고 있죠. 다섯 번 중에 네 번이 conservation이라는 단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기 retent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전부 다 보존, 유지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들입니다. 아, 이 글이 굳이 이런 중심 소재를 안 써놨다 하더라도 뭔가를 보존하는 것, 에너지를 보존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구나라는 걸 이 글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입니다. The effective of green architecture. 자, 친환경적 건축의 효율성은 동사가 이제 나오네요. 뭐에 따라 좌우가 되냐 하니까 이 균형에 의해 좌우가 된대요. 균형에 의해. 근데 그 균형이 뭐랑 뭐의 균형이냐? 균형이라 하면 뭐 둘 또는 셋 그 이상의 어떤 당사자들끼리의, 대상들끼리의 뭐 서로 서로 치우쳐지지 않는, 치우쳐지는 정도 이런 것들 균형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뭐 그 현장에 있는 에너지원과 누구와의 이 빌딩의 에너지 보존과의 균형에 따라 좌우가 된다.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이 에너지의 보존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보존력이 있을수록, 더 보존을 많이 하면 할수록이란 말이죠. 뭐가? The building, 빌딩 건물에 envelope 하면 원래 보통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봉투라는 뜻이죠. 봉투. 근데 봉투라는 게 물건 바깥을 싸는 물질이잖아요. 이렇게 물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envelope는 바깥쪽, 겉, 겉, 겉둥이라고 할까요? 겉둥? 뭐 바깥 껍질, 껍질은 좀 이상할 것 같아요. 건물의 껍질은 좀 이상하잖아요. 하여튼 뭐 건물의 바깥쪽 내지는 뭐 단열, 절연 처리된 부분, 그리고 또 뭐 건축물의 tightness, 뭔가 꽉 타이트하게 뭔가 빈틈이 없는 그런 그 정도가 이제 더 보존적일수록, 이런 것들, 이런 여러 가지 세 가지 것들이 더 보존력이 있을수록, 더 뭔가가 안으로 들어오면 바깥으로 안 나가는 그런 보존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쉽다라는 거죠. 가짜 주어네요. To match, 짝을 이루는 것은 더 쉽답니다. 뭐랑 뭘, 뭐를 짝을 이루는 건 더 쉽냐 하니까 필수적인 에너지의 로드하는 부담감을 말하죠. 아, 필수적인 에너지의 부담감을 어디에 대한? 이 현장의 자원에 대한 이용 가능성에 대한 이 필수적 에너지의 부담감을 짝을 이루는 것을 더 쉽게 할 수 있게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무슨 말일까? 뒤에 뭐 이런 비슷한 말도 나오겠죠. 어, 디자인의 모토는 보존 우선이다 라고 했죠. 계속해서 보존을 강조하고 있죠. 설령 우리 친구들 두 번째 문장이 조금 난해했다 하더라도 위에 있는 이 문장과 이 세, 그, 그 뒤에 이어지는 문장을 보면 계속 같은 맥락 이야기를 하고 있죠. 갑자기 뭔가 확 바뀌는 게 없잖아요. 맞죠? 뭐 여러분들 뭐 들어봤을 거라 생각합니다만은 역접의 의미, 뭐 however, 뭐 despite 뭐 이런 뭐, 뭐 이런 것도 in spite of, despite 뭐 이런 뭐 이런 역접에 관련된 표현이 안 나왔잖아요. 중간에. 맞죠? 그냥 같은 맥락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 더 차가운 기후에서 <clears throat> 건축은 초점을 두게 되는데요. 태양 에너지를 얻는 것. 태양 에너지를 방출하는 게 얻는 거예요. 차가운 기후에서. 아무래도 차가운 기후에서는 난방비를 아끼거나 하려면은 열기가 들어오면 나가기, 나가지 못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했던 이 단어, 이제 retention, 이제 보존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열기의 보존. 근데 열기를 보존하는 게 그냥 가만히 들어와서 보존해라. 가만히 들어와서 너, 나, 너 나가지 마. 해서 안 나간 거 아니잖아요. 맞죠? 뭘 사용해서냐 하니까 높은 단열의 값어치들을 뭐 활용을 하면서 그렇게 한답니다. 그리고 또 뭘 사용하니까 더블 글레이징, 창유리, 이중창이 되겠죠. 여러분들 아파트에 흔히 있는 거잖아요. 바깥에 열기를 잘 못 나가게 막아주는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사용한 열기의 보존, 그리고 이 이동할 수 있는 단열 처리와 같은 이 심지어 이런 것들까지를 어, 음, 이런 것들까지의 초점을 두게 되었다라는 거죠. 맞죠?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여기는 solar energy gain, 그 다음에 heat retention and even movable insulation 요 세 가지 흰색으로 쓰여진 걸 그 병렬 구조로 보는 게 맞습니다. 여기 조, 초점을 이런 세 가지에 초점을 둔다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이거를 이 even movable insulation이라는 표현을 만약에 여기에 병렬 구조를 만들어 버리면, 연결시켜 버리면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수식구로 보겠다라고 해버리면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solar energy gain과 heat retention 사이에 접속사 들어가야 돼요. 이 자리에. 없죠, 근데 그런 게. 그러니까 이거는 명사, 명사, and 명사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구조 자체가 수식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이어진다라는 거. 유념해 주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 차가운 기후 이야기 했으니까 이제 이제는 뭐 따뜻한 기후에 대한 이야기도 하네요. 어, 따뜻한 기후에서 이렇게 쭉 여기까지 꾸며지게 되겠네요. Attention, 관심은 be given to, 선생님이 수동태 수업을 할 때 많이 강조하는 부분인데 누구누구에게 주어진다라는, 관심이 누구누구에게 주어진다라는 이야기는 곧 누군가에게 관심이 쏠린다라는 이야기죠. 누구에게 관심이 쏠리냐니까 태양의 어, 태양의 통제 뭐에 대한 envelope, 그 아까 했었던 그 건물의 바깥쪽에 되겠네요. 건물의 바깥쪽에 있어서의 태양의 통, 태양력의 통제에 관심이 가게 되고요. 특별히 뭐 지붕이나 내지는 뭐 서쪽으로 향하는 건물의 전면, facade, 이거 아마 저기 앞에 이십일 강이었나요? 하여튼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뭐, 뭐 이런 식으로 뭐 꼬리 달리는 뭐 그런 표시 한번 봤었던 것 같은데요. 하여튼 서쪽으로 향하는 그런 이 뭐, 뭐 그쪽으로 향하는 건물의 전면을 서쪽으로 향하는 거라든지 어, 뭐뿐만 아니라 as well 뭐뿐만 아니라 자연적인 ventilation, 환기죠. 환기와 낮의 햇빛과 같은 것들뿐만 아니라 특별히 이런 것들에 관련된 이 건물의 바깥쪽에 태양 에너지의 통제력에 관심이 주어지게 된다라고 있습니다. 에너지 보존 이런 것들이 무시해버리면 그만큼 그 건물 안에 그 건물 안에 공간을 추울 때 따뜻하게 하고 또는 따뜻할 때 또는 더울 때 시원하게 만드는 데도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겠죠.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자, 에너지를, 에너지 보존을 의식하는 디자인. 우리가 했던 이야기들이죠. 이거는 자, 선생님이 여기 노란색으로 칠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부분이 이 글 내에서 가장 핵심을 이루는 표현인 것 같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문장을 만약에 이제 그 변형을 낸다라면은 저 자리를 뭐 빈칸으로 비워놓으면 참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너지에 의식하는 디자인은 이 샤프, 아주 예리하고 날카로운 컨트라스트, 뭔가 대조를 이룬다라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때까지 했었던 이 쭉 이야기, 이 conservation, 어, 에너지 보존에 의식을 하려는 이런 이 노력들이 뭐와 대조를 이룬다? 이전의 현대주의자들의 경향과는 대조를 이룬다. 그러니까 옛날과는 다르다라는 이야기죠. 옛날과는. 공간의 generosity, 관대함, 넉넉함, 내지는 뭐 형태의 복잡함, 광범위한 값비싼 어, 유리를 넓게 쓰는, 뭐 이거는 뭐 비싼 유리 쓴다고 뭐 그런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게 되겠네요. 광범위한 유리를 쓰는 지역들 내지는 이 뭐 풍부한 화석 연료에 대한 의존, 그리고 또 뭐에 대한 의존일까요? 이건, 이거는 여기는 and는 이거랑 이거랑 보면 되겠네요. 이 난방과 냉방을 위한 기계적 시스템과 내지는 풍부한 화석 연료에 대한 의존 등등과 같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전, 예전의 현대주의자들의 경향과는 아주 예리하리만치 날카로운 그런 이 대조를 이루고 있다. 이전에는 그냥 이런 것들밖에 생각을 안 했다면 이전에 이전 현대주의자들 이후에 요즘 들어서는 이런 식으로 앞서 말 언급했었던 이런 식으로 건물을 어떻게 지을 것인지, 어떤 식의 물, 뭐 물건이나 어떤 소재들을 사용해 가지고 에너지를 보존할 것인지를 좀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지금 이걸 보니까 일 번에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 하는 거 아니었고요. 기후 환경에 따라서 에너지원이 달라진다는 말 하는 거 아니었고, 건강에 이로운 건물 뭐 하나도 언급된 게 없고요. 건축 폐기물에 대한 이야기 언급된 게 없죠. 어, 친환경 건축에서는 에너지 보존과 현장의 에너지 활용을 위한 설계, 이게 되겠네요. 맞죠? 현장에서 그 공, 건물에 있는 공간에서의 뭐 바람을 활용한다 또는 태양빛을 활용한다 이런 것들과 그 다음에 최대한 거기 들어가는 인공으로 쓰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에너지들을 아끼려는 그런 노력이 어, 점, 점차적으로 중시되고 있다. 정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 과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밑줄 친 부분까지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볼까요?
뜬금없죠, 여러분들? 요 글에서는 이제 이 글 지문을 보면은 아마 이 사진 아마 한 번씩은 봤을 겁니다. 인터넷이나 티비 같은 데서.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죠. 비틀즈, 영국이 낳은 세계적인 락 밴드 비틀즈가 이 그 앨범의 디, 자켓 사진으로 이렇게 찍었던 이 사진인데 Abbey Road라고 하죠. Abbey Road. 이, 이 본문 등장하기 때문에 쌤이 한번 여러분들의 어, 갑자기 왜 영어 지문 안 하고 이거 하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주의 환기를 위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캡처를 했습니다. 뭐 이거 저작권에 혹시 걸릴까 싶어서 미리 이야기를 합니다. 어, 쌤은 이걸로 돈 벌 생각 없고요. 어, 네이버에서 캡처를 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by, by, from 네이버 써줄 걸 그랬네요. 신고하면 안 됩니다. 자, 볼까요? 자, 여, 이 글의 소재는 이제 여행자들이 음악 관련 도시를 방문하는 이유. 아, 뭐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 러, 여기 러, 이제 런던에 있는 지역이라고 알고 있는데 런던에 이곳에 가는 이유가 뭘까? 한번 가볼까요? 자, 밑줄 친 이 부분 어, 굉장히 구조적으로 어려운 표현인데 요거를 여러분들 과제로 해주고요. 참고로 이건 문장은 아니고요. 지금 이 those and those 이게 그냥 명사가 나란히 쓴 것뿐이고 나머지 그 those와 and 사이 그리고 이 those 다음에 뒤에 있는 끝부분까지는 전부 다 앞에 있는 those를 꾸며주는 부분입니다. 한번 가볼까요? 음악 관광 명소 내지는 그 관광지들은 일반적으로 끈대요. 누구를? Two kinds of visitors. 두 종류의 방문객들을 끌어당깁니다. 자, 첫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냐 하니까 특별히 끌리는 사람이랍니다. 끌리는. 자, 끌리는이란 말이 나오면 보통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나, 나올 수 있겠지만은 첫 번째는 이제 끌리는 이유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to는 끌리는 방향, 어느 쪽으로 끌려간다라는 말입니다. 미리 이야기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이냐, 특별히 끌려가는 건데 for whatever reason. 자, whatever는 무엇인지 간에라는 뜻이고 reason은 이유죠. 그러니까 이유가 무엇인지 간에, 그러니까 이유를 불문하고 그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그 아, 모든 어떤 이유 때문에 이유와는 상관없이 뭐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이유와는 상관없이 어딘가에 끌려가는 사람이래요. 어디로? 기억 쪽으로. 그러니까 내 기억이 있으니까 이유는 몰라. 그냥 그 내 머릿속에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리 간다는 이야기. 내지는 music, 음악 때문에 음악에 끌려간다랍니다. 어, particular performer, 특정한 공연을 하는 사람. 뭐 요즘으로 치면은 뭐 우리나라의 비티에스 방탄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맞죠? 그런 것 때문에 특정한 공연가들 내지는 작곡가들 내지는 음악 장르죠. 장르. 뭐 특별히 뭐 명백하게는 뭐 축제 때문에 어떤 지역의 특, 축제 같은 것들을 이유로 해서 이런 뭐 관광지에 끌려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냐 하니까 진짜 후로 설명하고 있죠. 거기 있는 사람인데 그 거기 있는 이유가 뭐냐 하니까 이 장소가 자기들이 갔던 그 관광지 장소가 fits into itinerary 했습니다. 이거 한번 지난번에 했던 여행 경, 여행 계획을, 여행 경로를 말하죠. 여행 경로, 여행지, 어, 여행지를 말하죠. 이 여행지와 그 장소가 꼭 맞기, 아, 여행 일정이죠. 여행 일정. 여행 일정과 그 장소가 꼭 맞기 때문에 거기에 있다. 내가 여행 일정을 따라서 가다 보니까 거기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여행 일정이라는 게 다른 이유 때문에, 앞, 앞에서 말했던 이런 이유가 아니라 다른 이유 때문에 설계가 된 그런 여행 일정에 꼭 그 장소가 꼭 맞아서 거기 있거나, 내지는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어, 그 방문이 어, 뭐다? 즐길 만한, 즐거울 만한 가, 가능성이 있을 거다라는 이유 때문에 거기 있다. 거기 가면 재밌겠지. 내가 뭐 특별하게 계획한 건 아닌데 거기 가면 재밌지 않겠어? 라는 생각으로 거기 있는 그런 사람들, 이런 식으로 이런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죠? 자, thus 그렇기에 앞서 봤었던 Abbey Road 이 사진입니다. 이 Abbey Road에서, 자, 이 Abbey Road가 어떤 사람, 장소냐 하니까 자, 이런 장소래. 확인이 되는 장소랍니다. 이게 여기서 이제 이거랑은 이거랑 서로 이제 같은 장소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In many general guidebooks, 많은 일반적인 안내 책자에서 확인이 되는, 확인할 수 있는 이 장소인 Abbey Road에서입니다. 이게 주어가 아니고요. Abbey Road에서 이게 주어죠, 이제. 대부분의 방문객들은 자, were there, were there. 거기 있답니다. 그 Abbey Road 간답니다. 거기 있는 이유가 그들이 어, 비틀즈의 음악에 관한, 음악에 대한 약간의 이해도 또는 감상도, 어떤 식견을 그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것이다. 비틀즈 좋아서 가는 겁니다. 또는 하지만 others, 다른 사람들은 또 거기 있는데 단순하게 거기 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니까 그것이 이 어젠다, 계획, 이게 계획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건 여행 일정이었고 이게 계획이죠. 이 그것이 계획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어떤 계획이냐니까 이 넓은 범위의 명백한 런던의 관광 명소, 랜드마크 관광 명소를 included, 포함하고 있는 계획. 그러니까 여행 일정이 거기 있기 때문에 내가 가고 싶지 않다 하더라도 내가 선택한 전체 여행 일정의 계획표 상에 그 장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을 수 있다. 나의 의지와는, 절대적인 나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거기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자, particular, 특별히, 예, 특별한, 특별하게 아니라 특별히, 특별한 links, 연결이죠. 연결성은 음악적 장소에 대한 이 특별한 연결성은 하지만, 하지만 앞서 말했던 거랑 좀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하나 봐요. 앞서서 말했던 거는 뭐 자기가 이런저런 이유들로 특정한 이유들을 가지고서 거기에 가는 사람들도 있고, 또는 뭐, 뭐 음악적인 이유 때문에 또는 음악적 이유 아닌 다른 이유들 때문에 그런 음악을 특징으로 하는 관광지에 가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했는데, 이런 거 말고 다른 어떤 이유도 있답니다. 아, 꽤나 훨씬 더 많이, 비교급으로 강조하고 있네요. 훨씬 더 많이, 많이 idiosyncratic, 이런 뜻이 나와 있죠. 개인에게 특유하다라는 이야기는 개인별로 특별하다, 개인별로 그 이유가 좀 다양하고 다르다라는 이야기.
개인별로 특유하거나 내지는 dependent on, 어딘가에 따라 좌우가 된다라고 합니다. 뭐에? 개인적, 개인적인 음악적 취향에 따라서. 이 사람들은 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어떤 특정한 집단들이 앞에서 말했던 그런 단순하게 두 가지의 부류의 집단으로 간주하기에는 좀 독특한 그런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 이 뒤부터 나오겠죠. 자, wider cultural, 더 넓은 문화적인 그리고 국가적인 연결성이 may also be evident. 또한 명백할지도 모르겠다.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칠한 이유는 이 또한이란 말을 가지고서 앞서서 말했던 이제까지 주로 했던 그 이야기들과 봤었을 때 조금 대조를 이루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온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거 이게 이거 처음 등장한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 처음 등장한 게 아니라 이거 이, 이게 also, also라는 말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앞에 나왔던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이 however로 인해서 이 단어가, 즉 이거랑 이거 이 두 가지로 인해서 내가 지금 앞서 말했던 다른 소재의 이야기를 좀 던지겠다라는 걸 요 단어와 요 단어를 통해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뭐 위에 있는 이 문장을 빼도 되고 또는 이 문장을 빼가지고 결론은 뭐냐? 이 문장에 들어갈 위치가 어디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봤었을 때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오케이, 좋습니다. 어, 하여튼. 자, 뉴, 이제 이거 새로운 이야기 나오죠, 이제. 뉴올리언스와 그 다음에 이게 케이준이죠, 여러분들. 그 케이준 샐러드 할 때 그 케이준입니다. 뉴올리언스와 케이준 지역은 인기가 있답니다. 누구한테? 프랑스 관광객들에게. 자, 그 다음에 프랑스 관광객들 입장에서 봤었을 때에 어, 이 뉴올리언스, 미국의 그 남부지방에 있는 지역이죠. 뉴올리언스에 가는 여행은 부분적으로 허락해 준대요. 뭐를? 뭐, Francophone 했습니다. 자, 프랑스어를 주 언어로 사용하는 이 정체성의 경험을 허락해 준다. 어디에서? 새로운 세계. 이건 무슨 말일까요? 프랑스에서 프랑스어를 쓰는 거는 새로운 일이 아니잖아요. 맞죠? 근데 프랑스가 아닌 다른 지역, 예, 프랑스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프랑스가 아닌 이 뉴올리언스, 그 미국 대륙으로 가는 건 미국 대륙이라는 것 자체가 그 프랑스 사람들 입장에서 새로운 세계일 거 아니에요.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어? 내가 원래 프랑스어를 쓰는 지역이 이 나라가 아닌데 여기서 프랑스어를 쓸 수 있네. 반대로 말하면은 내가 프랑스어를 말해도 나, 내 말을 알아듣는 사람들이 있네라는 그런 경험을 프랑스 사람들에게 선사해준다라는 이야기예요.
마치 뭔가 가능성이 더 있는 것처럼. 어떤 가능성? 미국인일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누가 어떤 미국인입니까? 짐 모리슨의 grave 무덤이죠. 어디에서? 파리. 파리에서, 프랑스 파리에서 짐 모리슨의 무덤을 방문하는, 뭐 짐 모리슨은 사람이 미국 사람인데 그 사람 무덤이 미국 파리에 있나 봐요. 파리에. 그러니까 파리에서 짐 모리슨의 무덤을 방문하는 사람은 미국인일 그럴 가능성이 더 큰 것과 마찬가지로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이제가 쭉 했던 이야기는 뭘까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음악을 특징으로 하는 지역. 뭐 뉴올리언스 하면 쌤이 좀 너무 또 너무 말을 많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뉴올리언스는 재즈로 유명한 지역이긴 합니다. 어쨌든 근데 재즈로 유명한 재즈라는 음악 때문에 간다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미국에서 프랑스어를 써도 괜찮은 지역에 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하여튼 어쨌든 간에 이런 여러 가지 지역들을 사람들이 방문하는 이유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정신건강에 대한 음악과 여행의 효과, 영향력, 아무런 말 상관이 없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남에 따른 음악적 장르의 인기에서의 변화. 누가 옛날 인기 있었고 지금 인기 없고 이런 말 안 했죠. 왜 방문객, 관광객들은 음악과 관련된 장소를 방문하는가? 정답 삼 번 되겠네요. 그 다음에 관광산업을 홍보하는 것에 관한 한 관광 안내자들의 기여. 오 번에 관광 명소, 환경에, 환경에 대한 데미지, 해를 예방하기 위한 measures, 조치라고 하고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의 과제는 이 부분 아까 상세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줬죠? 그렇게 여러분들 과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십사 강 네 개의 지문으로 수업을 했고요. 수업한다고 고생했습니다. 이십오 강 지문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